온대.
십 분에, 십 분에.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단양역에 나와 있는데요. 사람들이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곧 청량리행 열차가 온다는 이제 소문이 들렸습니다. 아, 여러분, 어, 누구를 기다리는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기다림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기다렸던 한 사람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계시다가 이제 막 여리고를 떠나는 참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한 청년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가는 길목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군중들이 많이 몰려서 이제 여리고로 가는 그 찰나에 이 소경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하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크게 소리쳐 불렀습니다. 군중들이 그를 바라보면서 잠잠하라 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디매오는 정말 오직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자신이 눈을 뜰 수 없다는 마음에 예수님만이 나의 눈을 뜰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조롱과 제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귀찮은 거 해야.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더 크게 소리 질러서 예수님을 찾게 되었죠. 이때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부르시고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바디매오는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니 그 즉시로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이천 년 전에나 현재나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곁에 또 저와 여러분 곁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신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만약에 이 이야기가 이천 년 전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끝난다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은 하나의 교훈으로 밖에는 남지 않는 말씀이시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는다고 하면 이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인 줄 믿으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의 일 장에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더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단양역에 나왔는데요. 청량리로 가는 이 기차를 또 한번 놓치게 되면 다음 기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예수님을 놓치게 되면 다시는 기회가 없게 되고 어두운 터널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절체절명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은 반드시 붙들어야 되는 분이시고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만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과 기쁨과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시 삼십육 분에 청량리로 가는 무궁화호 천육백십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다른 곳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궁화호가 곧 온답니다.
Train number sixteen departing for Cheongnyangni at twenty thirty-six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우리 예수님, 여러분 지금 찾고 찾으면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지금 예수님은 여러분 문 앞에 기다리고 계십니다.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에 문을 여는 사람이 바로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셔서 인생의 승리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도 온다네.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